안녕하세요. 카닥TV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셀토스의 부분 변경 모델 더 뉴 셀토스가 디자인 공개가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사실 powertrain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나왔는데요.
네.
일단 정식으로 차를 볼 수 있는 건 부산 모터쇼에서이고 차의 공식 런칭, 판매 돌입은 7월 22일부터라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안팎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주 간략하고 빠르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powertrain 변경점에 대해서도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외관이 그 인도에 파는 소넷 있잖아요.
아, 소넷, 네.
얘도 물론 인도에 파는 차인데 걔랑 좀 더 닮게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네. 음.
네, 신규 외장 컬러겠죠?
네.
마스 오렌지인가요? 그 오렌지색이랑 스틸 그레이는 없어진대요. 스틸 그레이는 괜찮은데.
그쵸. 오렌지는 안 사도.
네, roof rack 형상이나 뭐 이런 건 그대로인 것 같고요.
네.
기아 엠블럼 이렇게 들어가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다 그대로 쓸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보닛, 펜더, 전도어, 후도어 전부 구형이랑 공유할 것 같습니다.
네.
부분 변경 치고는 사실 그렇게 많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좀 성형? 얼굴 정도만.
요새는 현대기아가 굉장히 많이 바꾸는 편인데, 그래서 더 뉴 말고 그냥 더 셀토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많이 바꾸죠. <laughs>
요거 어떤 차에서 봤었는데?
이빨.
네, 이 터치 새로 도입이 됐고요.
네네.
그 라이팅 그릴이 원래 위쪽으로 들어왔었잖아요.
맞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왔었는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여전히 LED 헤드램프를 선택하면 이런 스타일로 MFR 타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휠은 어디서 봤나 했더니 팰리세이드랑 굉장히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게 좀 비슷하네요.
네, cladding이나 뭐 로커 패널 쪽은 여전히 무광인데 이거가 유광이잖아요. 지금 도어 하단부가.
네. 네.
루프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면 원래도 블랙으로 들어갔었죠? 블랙 투톤 루프가 들어가지 않으면 아마 여기가 바디 컬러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네.
눈에 띄는 게 서라운드 view용 카메라가 도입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상품성이 강화가 된 거죠. 네, 이 급에서는 서라운드 view는 굉장히 드문.
음.
네, 사실 이 차 어쨌든 소형 SUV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눈에 띄는 게 없어요.
네.
그쵸?
진짜 없습니다. 앞쪽에서는.
휠 바뀌고 정면 바뀌고 <laughs>
네. 본넷의 이 라인도 그대로죠?
파워돔?
네.
이거 딱 벤츠 파워돔인데요?
<laughs> 딱 파워돔 그대로 있었던 것 같아요.
없지 않았어요? 있었어요? 이게 원래 있었다고? 이 색깔 때문에 좀 아니 view 때문에 도드라지는구나.
네, 이거. 맞아요. view 때문에 좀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원래도 좀 있었긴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대로 가네요. 천장에.
아이, 펠인데 절대 안 바꾸죠.
네.
네, 앞은 그냥 바뀌었구나인데 뒤쪽은 아, 전에가 좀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네, 저도 그래요 사실.
네. 아예 쭉 이어버렸네요.
네, 쭉 이었고 LED tail lamp 사양이죠.
네.
벌브 타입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은 아래 들어갈까요? 위쪽이겠죠? 그래도.
위쪽일 것 같아요. 후진등이 아래 있고.
아, 후진등이고 이게.
네, 셀토스가 사실 이게 지금 범퍼가 다 무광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원래 이러면 차가 되게 싼 느낌 나야 되는데 이 차는 그렇게 보이지 않게 디자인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살짝 긁은 거로는 티 안 나거든.
그쵸, 그쵸.
도색된 범퍼면 완전 티 나는데, 그리고 SUV에서 cladding이랑 그 도색된 범퍼 부위를 같이 긁으면 그 진짜 비용이 되게 많이 깨지거든요.
완전, 완전 티나죠.
그냥 타도 되겠다.
아, 그냥 티가 안 나니까요.
초보 운전자분들이 많이 사는 차인데 되게 그 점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테일게이트 형상은 바뀌었네요, 그래도. 원래 이렇게 쭉쭉 이어졌었는데.
그러게요. 맞아요. 범퍼가 이렇게 볼따구가 위로 올라오면서 <laughs> 네, 뾰족했던 테일게이트를 조금 더 동글게 말았네요.
<laughs> 네네.
굉장히 이거 제가 되게 많이 지적했던 부분인데 저 때문에 바뀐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대단히 반가운 변화입니다.
싫어하셨죠? 네. <laughs>
이게 사실 트렁크 열다가 찢어질 수도 있었거든요, 진짜.
이거 너무 좀 뾰족해가지고.
그 정도로 뾰족해서
네. skid plate도 좀 커졌네요, 면적이.
네, 많이 올라왔죠.
전보다 좀 더 rugged한 느낌. <laughs>
이 색깔 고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왜요? 이 색깔이요?
왜냐면 페리인 게 딱 티나니까. 그리고 색깔 자체도 요즘 유행하는 그린톤이고, 캐스퍼 보면
아, 그렇긴 하죠. 아, 캐스퍼도 그죠.
네. 자, 이쯤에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powertrain 얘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의 단점이 테일게이트라고 했었는데 가장 큰 단점은 현대기아 건식 DCT를 통틀어서 가장 구린 변속 질감과 주행 질감이었거든요. <laughs> 같은 건식인데도 건식 자체도 현대기아께 별로 안 좋은데 이 셀토스 거는 유독 더 구렸단 말이에요.
네. 그쵸.
최악이었어요. 그게 8속 AT로 바뀐다고 합니다.
아, 이제 확정인 거예요? 썰이에요?
전륜구동형 8속 AT가 도입되기로 했다고 하고요. 변속기는 확정이고 엔진 최고 출력도 그 코나처럼 198마력 사양이 들어간대요.
네. 아, 업버전으로.
네, 지금은 177마력 그 초기형이잖아요.
오. 네네네.
그 CVVD가 들어간 버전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오, 좋네요.
엄청난 장점이죠.
완전 좋죠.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이거 근데 2.0도 나온다면서요?
아, 2.0 자연흡기 IVT 코나처럼.
네.
근데 코나는 지금 1.6 터보의 7단 DCT잖아요.
네.
나머지는 다 코나랑 똑같이 가는 것 같은데 변속기는 어떻게 또 셀토스만 8단으로 들어가주네요.
그러게요.
그래서 그동안 꼬집었던 셀토스의 단점들이 많이 많이 없어지게 됐는데 실내도 과연 그럴 거냐?
네.
오, 실내도 좋아졌어요?
괜찮은데요?
10.25인치, 10.25인치 두 개 이었습니다.
Panoramic.
여기도 구형이랑 달라졌어요. 여기도 원래 구형은 이렇게 연결돼 있었거든요. 공조장치도 모양이 달라졌습니다. <laughs> 시스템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왜냐면 온도 조절이 모노입니다.
아, 모노네요, 얘도.
네, 여전히 모노, two zone 에어컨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어쨌든 버튼 배치나 이런 거 바뀌었고 AVN이 더 개선되면서 이쪽도 아마 터널 연동이나 이런 거 들어가면서 더 좋아지긴 했겠네요.
네. 기능 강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온도 센서나 뭐 이런 것까지 바꾸진 못했지만, 크게 하드웨어적으로 틀진 못했지만 소프트웨어 쪽의 개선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네. 도어 쪽은 그대로인가 봐요.
이따가 얘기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가 많이 바뀌었죠. 기계식에서 다이얼식, 전자식으로.
SPW.
네, 니로 전기차처럼 이렇게 바뀌었고, 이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스위치일까요?
왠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파킹 브레이크는 <laughs> 아닐 것 같은데.
네. 파킹 브레이크는 이쪽에 있어요.
아, 따로 있어요?
네.
그러면 뭐.
어쨌든 밖에가 별로 바뀐 거는 없는데 powertrain 변경되고 실내 이렇게 개과천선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신형차 느낌나게 바뀌고 해서 요것도 도입되고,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죠.
네. 네.
기본형에서는 <laughs> 드르륵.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리고 네, 기본 계기판은 그 스포티지 기본형처럼 갈 것 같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시죠.
브라운 컬러입니다.
색깔 배치가 좀 바뀌었죠.
시트 쪽 컬러 배치가 바뀌었습니다.
네.
투톤이긴 한데요. 테두리 부분에 까만색이 들어가고 방석 부분에는 이제 브라운으로 바뀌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사양으로 그대로 뽑으려면 3100, 200 할 것 같은데?
전 3400 예상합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는?
<laughs> 갈 것 같지 않아요, 이번에?
스포티지가 많이 위로 올라붙어서 따라 붙긴 할 것 같은데.
네. 어쨌든. <laughs>
네. 시트 질감이 개선됐을 거라는 기대가 좀 되는 게 저 패턴이 카니발 소렌토에서 보던 패턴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왠지 가죽도 그 급으로 올라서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천연 가죽 패턴이 소렌토 천연 가죽이 저렇거든요.
네네. 이쪽은 전부 가죽은 아니겠죠?
여기는 구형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셀토스 도어 쪽 곤잘로가 아까 딱 꼬집으려고 했는데 요거 진짜 되게 싼티 많이 나잖아요.
네.
여기.
많이 나죠. 네.
네, 되게 장난감?
<laughs> 네.
거의 현대기아가 이렇게 차를 만드는 법이 잘 없는데 갑자기 여기서 쌍욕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뭐지?
여기랑 네.
뭐지? 약간 이런 느낌. 예.
여기, 여기, 여기.
네, 맞습니다.
네, 쌍욕 느낌 물씬한 포인트고요. 여기도 그렇죠. 네, 용접 문짝에 이 필러부의 과감한 노출. 그래도 이쪽은 토레스보다 깔끔하잖아.
그렇죠. 깔끔하죠.
네, 그리고 여기 빼고 여기만 보면 또 기아가 토레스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않네요.
네. 진짜 가만 내버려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페이스리프트를 딱.
네, 혹자는 이러시겠죠. 아, 우리 토레스는 중형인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많은 부분이 개선됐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특히나 구형 느낌 났던 이 계기판 바뀌었다는 점, SBW의 도입, 기본형에선 드르륵일 수 있지만, 네, 그리고 시트 재질도 굉장히 별로인 차였는데 제가 꼽는 거의 최악의 시트 <laughs> 개선됐을 거라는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겠다는 점.
네. 네. 네.
자세한 건 부산 모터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안녕.